안녕하세요. 큐티인 가족 여러분. 말씀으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는 누가복음 십육 장과 십칠 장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붙들어야 할 믿음의 핵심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입니다. 세상의 재물이 아니라 오직 주님 한 분만을 섬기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도 여전히 Jesus Alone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오늘 본문은 적용할 때 우리가 조금 조심스럽게 적용해야 할 본문입니다. 오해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성경은 특별히 오늘 본문과 같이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는 것은 그 비유의 포인트가 중요하지 비유에 나오는 그 예가 절대적으로 어떤 가치와 어떤 교훈을 주는 것은 아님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가 이겁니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이것이 참 많은 오해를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성경에서 이런 말이 있죠. 어, 노예들에게 하는 말이 어, 너희 주인을 섬길 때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노예에게 주인을 섬길 때 주께 하듯 하라. 이 말이 결단코 노예 제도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를 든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로 오늘도 이 예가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이 말이 불의하게 모으는 재산을 정당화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면서, 그러면 이 비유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던지려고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그 메시지의 포인트를 잡는 것이 우리의 삶에 이 말씀을 제대로 정확하게 적용하는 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불의한 청지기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소문에 이제 곧 해고당하게 되었으니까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너는 얼마 빚을 졌나? 뭐 백마를 졌다. 그러면 오십이라 써라 하고 고쳐주는 겁니다. 또 누구는 밀 백석을 어, 빚을 졌다. 그랬더니 팔십이라고 고쳐 쓰라고 한 것입니다. 이거는 엄연히 죄죠. 이거는 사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예를 통해서 주님이 칭찬하신 이유는 이 불의한 청지기가 미래를, 자기가 해고당한 이후를 준비하는 그 지혜를 높게 샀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정당화하신 것이 아니라 불의한 재물로 미래를 준비하는, 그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를 주님이 칭찬하신 것이죠. 어쩌면 우리는 불의한 사람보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이 오히려 장래를 준비하지 못하고 정말 코앞의 미래를 미리 내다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있는 것은 아니냐라고 하는 책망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간에 미래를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저 불의한 사람보다 우리는 과연 미래를 준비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어, 도전의 메시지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어, 십삼 절에 드디어 그 메시지의 하나의 포인트로 우리 예수님께서 요약을 한다고 그럴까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니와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불의한 재물은 그런 의미에서 어, 미래, 지혜롭게 미래를 준비하는 데 사용했듯이 어쩌면 재물이 목적이라면 미래를 위해서, 보이지 않는 미래를 위해서, 확신할 수 없는 미래를 향해서 낭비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 이유는 무엇이 주인이고 무엇이 수단인지를 분명히 알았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의 지혜로움을 주님은 칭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결단코 우리가 모으는 이 재물이 목적이 될 수 없다. 그것이 우리의 미래가 될 수 없다. 그것이 우리의 어떤 장래를 보장하는 것이 될 수 없다. 그 재물은 당연히 수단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현재 우리의 재물이 어떻게 쓰여지고 있는지를 뒤돌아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내 발등에 불 떨어진 그 불이나 끄기 위해서 쓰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원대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가슴을 불태울 정도로 뜨거운 꿈과 비전을 주시는 그 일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장래를 위해서 오늘도 투자하는 마음으로 그 재물을 사용하고 있는지 그걸 뒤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미래를 준비하는 이 비전을 위해서 현재 우리에게 주신 이 재물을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을 지혜롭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과 재물 두 주인을 함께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재물을 사용하는 것과 같다. 그리고 그게 지혜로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섬깁니까? 재물을 섬깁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재물을 사용합니까? 아니면 재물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십니까? 오늘 말씀에 불의한 청지기를 예를 드시면서 우리의 재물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을 위한 수단이지 그 하나님이 재물을 섬기기 위한 수단이 될 수는 없다라는 이 분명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고 계십니다. 부디 오늘도 선한 청지기처럼 그 방법도 물론 선해야 되겠지만 우리의 재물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투자되어지고 선하게 이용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맞습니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재물을 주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보다 더 분명한 장래를 위해서 투자하며 사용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김한요 목사님의 아침 영상 메시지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큐티인 교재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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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큐티인 점 오알지에서 구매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큐티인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